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도시철도 노동자들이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시한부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파업에 참여한 근로자는 민주노총 소속 대구교통공사 노동조합원 천백구십구 명 가운데 오백여 명입니다. 대구교통공사는 도시철도 일, 이 호선은 칠십삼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려 운행 예정이고 삼 호선은 정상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사측과 어제 저녁까지 인력 확충 등을 놓고 교섭을 벌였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했고 최근 조합원 팔십육 퍼센트 찬성으로 파업을 결의했습니다. 대구교통공사 노조가 오늘 하루 시한부 파업에 들어감에 따라 대구시가 비상수송대책본부를 꾸려 시민 불편 최소화에 힘을 쏟았습니다. 또 추가 파업에 대비해 도시철도 일, 이 호선 노선에 전세버스 대체 투입을 준비하고 시내버스 예비 차량 여든여섯 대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파업 진행 상황에 따라 단계별 수송 대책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 유독가스 누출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이틀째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북경찰청 중대재해수사팀은 사고 당시 씨씨티비와 작업 기록을 확보해 작업 전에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안전조치 이행 여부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국과수, 노동청과 합동감식 일정을 조율하고 사고 관련자 소환 조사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도 부분 작업 중지를 명령하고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조사에 나섰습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에서 또다시 중대 안전사고가 발생하자 포스코 측이 대표이사 명의의 사과문을 내고 연이은 안전사고에 대한 책임을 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철저한 반성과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 이 같은 사고가 다시는 나지 않도록 회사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구 도심을 연결하는 삼 차 순환도로 가운데 미군 캠프워커 부지에 막혀있던 동평 구간이 어제 자정부터 개통됐습니다. 도로 개통으로 상습 정체구역의 교통난이 해소되고 주요 간선도로의 접근성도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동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원하게 뻗은 왕복 팔 차로 도로, 삼 차 순환도로 동평 구간입니다.
이곳 봉덕동에서 신천대로나 중앙대로를 이용하려면 비교적 좁은 도로인 이천로나 봉덕로를 이용해야 했는데요. 이곳 동편 구간이 개통되면 앞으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길이가 칠백 미터인 이 구간은 미군 캠프워크 비상활주로 부지로 쓰이다 이천이 년 반환이 결정됐습니다. 하지만 시설물 이전과 토양 정화 작업으로 지난해에야 비로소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도로를 잇는데 이십삼 년이 걸린 셈입니다. 대구시는 새 도로 개통으로 하루 평균 이만 사천 대의 차량이 분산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봉덕로, 이천로, 중앙대로 이십이 길 등 주변 도로 통행량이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거란 분석입니다.
영대 네거리와 봉덕 네거리 사이 어, 교통 혼잡을 완화하고 어, 영대병원 일대의 교통 혼잡을 상당히 완화시킬 수 있을 거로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진입도로가 없는 탓에 접근성이 떨어져 애를 먹었던 상인들도 개통이 반갑긴 마찬가지.
아, 우리 가게에서 중동교 나가는 길이 굉장히 막 막히고 어, 사람들이 불편했는데 이제는 어, 저 개통이 되면서 너무 이제 이 도로가 속 시원하게 잘 뚫리고 이제 우리 영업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구시는 삼 차 순환도로 완전 연결의 마지막 과제인 서편 구간 육백 미터 개통을 위해 미군, 국방부 등과 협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남구는 주민과 함께하는 어울림 한마당 행사를 열고 숙원 사업이었던 도로 개통을 축하하고 구민들의 화합도 다졌습니다. 티비씨 박동주입니다.
미국발 관세와 공급 과잉 등 대내외적 요인으로 위기에 처한 철강 산업을 지원하는 K스틸법이 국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는 오늘 전체 회의를 열어 K스틸법을 여야 합의로 의결했고 법제사법위원회를 거쳐 이르면 이십칠 일 국회 본회의를 최종 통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야 의원 백여섯 명이 지난 팔월 공동 발의한 K스틸법은 대통령을 위원장으로 하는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 특별위원회 설치, 녹색 철강기술 개발 및 투자에 대한 지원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내년도 경북도 예산안이 성장과 미래, 민생에 방점을 두고 있는 만큼 적극적인 지원을 경북도의회에 요청했습니다. 이 지사는 오늘 도의회 시정연설에서 경주 에이펙 성공 개최를 기반으로 내년에는 경북형 에이아이 대전환과 첨단산업 기반 조성, 산불 피해 지역 재창조, 포스트 에이펙, 농업과 해양수산 대전환 사업 등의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북도의 내년 예산안은 올해보다 칠천칠백사십오억 원이 늘어난 십사조 삼백육십삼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성주군이 오늘 초전면 소성리에서 사드 반대 단체가 설치한 시설물에 대해 행정 대집행을 벌여 시설물 일부를 철거했습니다. 현장에는 오전 여섯 시 반부터 사드 철회 평화회의 등 관계자 백여 명이 철거를 막기 위해 성주군 직원들과 대치했습니다. 하지만 성주군은 오후 한 시 반쯤 행정 대집행을 재개해 컨테이너와 화장실 등 두 개를 철거했고 이 과정에서 충돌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대구 이룸고등학교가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개정에 따라 전국 공립학교 가운데 최초로 특성화 특수학교로 지정됐습니다. 이번 지정으로 대구 이룸고는 이천이십칠 학년도 신입생부터 학교장 학생 선발제를 도입하여 학생의 적성과 진로에 맞춘 맞춤형 직업교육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게 됩니다. 대구 이룸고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전국 최초 장애학생 직업중점 고등학교로 개교한 이후 드론과 제과제빵 등 국가 직무능력 표준 기반 실무교육을 중심으로 발달 장애 학생의 직업 역량 강화에 주력했습니다. 프로야구 삼성라이온즈가 일곱 명의 선수에게 재계약 불가를 통보하며 전력 개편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삼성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십 년 동안 삼성에서 활약한 베테랑 투수 김대우를 비롯해 좌완 투수 이상민과 최성훈, 내야수 안주영과 공민규, 김재형, 그리고 포수 김민수와 재계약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로써 삼성은 지난달 투수 송은범과 내야수 강한울 등 베테랑 선수 다섯 명을 방출한 데 이어 이번에 일곱 명을 더 내보내며 세대 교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구 남구청은 오는 이십육 일 앞산 숲속 책쉼터 개장을 앞두고 오늘부터 예약을 받습니다. 숲속 책쉼터는 육천여 권의 도서를 갖췄으며 숲속 도서관과 잔디광장, 쉼터 등으로 조성됐습니다. 이용하려면 사전에 예약해야 하고 시간당 비용은 이용 공간에 따라 팔천 원에서 만 원입니다. 주말인 내일 대구와 경북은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사 도, 안동 이 도, 구미 삼 도, 포항 칠 도 등 영하 삼 도에서 칠 도 분포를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은 대구 십육 도 등 십삼 도에서 십칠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대구 기상청은 동해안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대기도 메말라 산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동해 물결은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